가끔 혼자 손댄 후에 가슴이 답답해진 적 있나요? 말로 설명하기 어려운 이상한 정적이 찾아옵니다. 뭔가 잘못한 것 같은 기분이 들죠. 눈을 감고 옆으로 돌아눕고 억지로 잠들려고 합니다. 그런데 몸이 뭔가 더 비어있는 느낌입니다. 머리는 무겁고요. 다음날 아침 더 피곤하게 일어납니다. 의욕도 없고 힘도 없습니다. 뭔가 이상하다는 걸 느끼는데 그게 뭔지 정확히는 모르겠습니다. 수많은 남성 환자들이 저에게 같은 말을 합니다. 박 선생님, 하고 나면 죄책감이 들어요. 그런데 멈출 수가 없어요. 혹시 당신도 이런 적이 있다면 지금 댓글에 저도 그래요 라고 남겨주세요. 당신은 혼자가 아닙니다. 안녕하세요. 저는 비뇨기과 전문의 박선진입니다. 이십 년 넘게 남성 환자들을 만나왔습니다. 오늘은 그 죄책감이 진짜 어떤 의미인지, 그리고 어떻게 하면 조금씩 나아질 수 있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영상 끝에 당신 몸의 반응을 바꿔줄 수 있는 작은 습관 하나를 알려드릴 겁니다. 그걸 놓치면 몸이 고장난 줄로만 알게 됩니다. 하지만 사실은 그냥 잠시 연결이 끊긴 것뿐입니다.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겠습니다. 혼자 한 후에 느끼는 죄책감은 단지 마음에서만 오는 게 아닙니다. 몸에서도 오는 반응입니다. 그 순간에는 잠깐 해소되는 느낌이 들죠. 하지만 그 직후엔 공허함, 불편함, 그리고 뭔가 잃어버린 듯한 기분이 따라옵니다. 왜 그럴까요? 몸이 예전처럼 반응하지 않기 때문입니다. 전엔 강하게 느꼈던 터치도 지금은 무뎌졌습니다. 전엔 단단했던 발기도 왔다가 금방 사라집니다. 속으로는 느낍니다. 이제 내 몸이 내 몸이 아닌 것 같다. 하지만 누구도 말하지 않습니다. 친구에게도 아내에게도 그냥 아무 일 없는 듯 일상을 이어갑니다. 하지만 진실은 모든 남자가 느끼고 있다는 것입니다. 이제 집중해 주세요. 중요한 부분입니다. 어떤 음식을 먹기 전에, 어떤 약을 쓰기 전에 반드시 먼저 해야 할 일이 있습니다. 그건 특별한 것도 아닙니다. 작은 손짓, 작은 준비입니다. 이게 없으면 몸은 당신이 원하는 걸 눈치채지 못합니다. 지금 저와 함께 직접 해봅시다. 일어나지 않아도 됩니다. 단 몇 초면 됩니다. 그런데 이것만으로도 당신 몸 안에 여전히 반응이 있다는 걸 알 수 있을 겁니다. 오른손을 허리 뒤쪽, 등이 끝나고 엉덩이 위쪽이 시작되는 그 지점에 대세요. 손가락으로 꾹 누르며 천천히 원을 그리듯 마사지합니다. 세게 말고 가볍지만 확실하게 삼십 초 정도 해주세요.
이제 같은 손으로 배 아래쪽, 배꼽과 치골 사이의 부분에 손바닥을 대고 깊게 숨을 두 번 들이마시고 내쉬어 보세요. 그 부위가 따뜻해지거나 무게감이 느껴지거나 그냥 뭔가 느껴진다면 좋은 신호입니다. 당신 몸은 아직 살아있습니다. 단지 깨워줄 필요가 있는 겁니다. 이 단순한 터치는 골반신경을 깨우는 동작입니다. 이 신경은 발기 반응을 담당합니다. 이 신경이 꺼져 있으면 아무리 좋은 자극을 줘도 몸은 반응하지 않습니다. 몸이 반응하지 않으면 실망하고 부끄러워지고 죄책감을 느끼게 되죠. 그게 바로 이 반복의 원인입니다. 터치 잠깐 해소, 공허함, 죄책감. 하지만 이 순환을 끊을 수 있습니다. 지금 당신이 그 첫걸음을 내디뎠습니다. 몸이 반응을 받았으니 이제 다음 단계를 시작할 수 있습니다. 혹시 육십 세 이후에 몸에 어떤 변화가 생기는지, 그리고 자위를 어떻게 다뤄야 하는지 더 알고 싶다면 제가 따로 정리한 자료가 있습니다. 이해하기 쉽게 만들었습니다. 비난도 없습니다. 부끄러워할 일도 없습니다. 이름은 육십 세 이후의 자위, 위험일까? 회복의 열쇠일까? 이 영상 댓글에 링크가 있으니 지금 바로 받아보세요. 곧 내려갈 예정입니다. 이제 다음 단계로 넘어갑니다. 당신의 몸을 다시 훈련시키는 방법. 손길이 부끄러움이 아니라 돌봄이 될 수 있다는 걸 몸이 느끼게 해주는 법입니다. 의자에 편하게 앉으세요. 등은 곧게, 두 발은 바닥에, 눈을 감아보세요. 코로 사 초 동안 천천히 들이쉬세요. 그 상태로 삼 초 멈춥니다. 이제 입으로 육 초 동안 천천히 내쉽니다. 한 번 더 반복해보세요. 이제 양손을 서로 비벼 따뜻하게 해주세요. 그 손을 사타구니 위에 살짝 올려주세요. 세게 누르지 말고 그냥 가볍게 얹기만 하세요. 그 상태로 삼십 초 천천히 숨을 쉬면서 손의 따뜻함을 느껴보세요. 이 간단한 자세는 몸과 감각을 다시 연결해줍니다. 손길이 단순한 자극이 아니라 돌봄이고 주의 깊은 관심이라는 걸 몸이 느끼도록 도와줍니다. 이걸 꾸준히 한 남성들은 죄책감이 줄었다고 말합니다. 마음이 더 차분해졌다고도 해요. 그리고 서서히 몸의 반응도 되살아났다고 합니다.
혼자 손대는 걸 멈출 필요는 없습니다. 하지만 그 행위가 진짜 당신 몸의 감각과 연결되어야 합니다. 그렇지 않으면 안쪽 공허함만 더 커질 수 있습니다. 의학적인 설명도 드릴게요. 한국과 일본에서 진행된 연구에서 육십 세 이상의 남성들이 이런 의식적인 손길과 골반 호흡을 함께 했을 때 실제로 그 부위의 혈류가 개선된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. 발기를 관장하는 부교감신경은 이런 단순한 동작으로도 자극을 받을 수 있습니다. 약도 필요 없습니다. 힘들게 운동할 필요도 없습니다. 몸은 스스로 느끼고 스스로 반응을 되찾을 수 있습니다. 많은 환자분들이 이런 말을 하세요.
선생님,
이제야 다시 내 몸에 살고 있는 기분이에요. 이게 제가 당신께 드리는 진심 어린 권유입니다. 당신 몸은 아직 살아 있습니다. 매일 아주 작은 손짓 하나로도 다시 연결될 수 있습니다. 지금 해본 이 동작처럼요. 이제 댓글로 알려주세요. 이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일 번, 내일 아침 이 실천을 해볼 거라면 이 번, 혹은 접니다 라고 적어주세요. 내 이야기를 들은 것 같았다면요. 당신의 댓글 하나가 다른 남성들의 침묵을 깰 수 있습니다. 그리고 당신 스스로가 이제 자신을 돌볼 준비가 되었다는 신호가 됩니다. 다음 영상에서는 전혀 다른 방법을 알려드릴 겁니다. 아침에 먹는 간단한 음식 하나가 육십 대 이상의 남성들에게 삼십 분 안에 반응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. 영상 옆에 뜬 이 타이틀을 눌러보세요. 아침에 이걸 먹으면 삼십 분 안에 아래가 반응합니다. 이 음식이 당신에게 어떤 도움을 줄 수 있는지 직접 확인해 보세요. 그 영상에서 다시 만나요.